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올빼미유튜브 올빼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지금 동춘당에 나와 있습니다. 동춘당에 나와 있고요. 네, 제가 체험학습에 가서 저도 영상을 못 찍을 텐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오늘 미리 와봤습니다. 좀 많이 와보고 보시기도 했는데, 여기는 다리가 있는데 여기에는 연못이 있고요. 아주 엄청납니다. 연못이 이렇게 있고요. 다음 옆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옆쪽에도 하나 연못 하나 있고요. 저쪽에는 어르신들께서 모두 모여서 얘기를 나누고 계신데요. 저렇게 옛날식 정자도 있습니다. 아주 좋죠. 있고 여기 의자도 하나 있고, 다리를 넘어서 가면은 이렇게 길이 나오실 텐데요. 이렇게 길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길까지 이어져 있는데 아주 길이 쭉쭉 이어져 있네요. 이쪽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고 이쪽으로 가보죠. 이렇게 길이 많이 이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일 제가 체험학습에 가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미리 제가 여기를 어떻게 가는 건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저기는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옛날식 기와집이 있는데 저기 뭐 하는 곳인지 그냥 유적지 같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죠. 그럼 이만 짧게 소개해서 죄송합니다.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하난 너야.